네, 전 나애라 역할을 맡은 이민정이고요. 그동안은 제가 뭐 결혼식 날 파혼하는 게 참 많았었는데요. 이번에는 이혼한 여자로 나오는데 아무래도 연애나 그런 얘기들보다는 결혼에 대한 얘기는 좀 더 감정이 더 깊은 감정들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이번 작품을 할 때도 감동이나 아니면 뭐 슬픔이나 기쁨이나 모든 것들이 더 배가가 되지 않을까, 그 모든 작품 전작들보다는 그런 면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 작품에 굉장히 애착이 갔고요. 아무래도 아예 결혼을 안 했을 때 만약에 결혼을 한 역할을 맡았다면 조금 모르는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드는 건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경험해본 일에 대해서 배우들은 연기를 할 때 더 깊이 있게 할 수 있지 않을까. 뭐 아직 저는 부족하지만 그래도 결혼한 경험으로 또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.
연기는 서로 이렇게 친할수록 서로 여러 가지에 대해서 좀 많이 알수록 더 좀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. 연기할 때도 굉장히 편한 것 같고 그리고 그렇게 편한 가운데서 서로 이렇게 호흡을 맞추는 게 그게 또 연기 호흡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예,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연기 호흡은 너무나 좋고.
돌싱이라는 것이 우리 사회에서 한번 무언가에 실패한 사람들의 이미지로 많이 각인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결혼이 됐든 인생이 됐든 사업이 됐든 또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한 번쯤 실패하고 좌절하고 또 깨진 그릇이 돼버린 것들이 마음이 있고 정성이 있고 서로 진심이 있으면은 다시 회복될 수도 있고 복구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을 생각해 보고 싶었습니다.